자, 이번에 넘어지신 형님들 잘 보셔야 됩니다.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. 지금 육안으로 보시면은 바닥이 다 얼었고요. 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 앞에 화면 잘 보시면 제가 녹색불을 확인 못하고 지나갈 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급하게 녹색불을 보고 급정거를 했습니다. 이게 지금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일단 브레이크를 절대 밟으시면 안 됩니다. 브레이크 밟아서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두 다리를 내리시고 두 다리에서 멈출 수 있는 속도로만 가는 겁니다. 그게 끝이에요.
아, 필이 안 좋습니다. 이 신호를 타면 안 됐을 것 같은데, 아, 필이 안 좋네요. 조금만 뒤에 빠졌다가 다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속도가 안 맞습니다. 제가 안전주행한다고 이 차선을 막는 게 다 능사가 아니기 때문에. 자, 한가할 때 다시 출발했습니다. 여기가 지금 도로 공사한다고 해서 차선이 좀 좁아졌어요. 차들은 이럴 때 속도를 별로 오토바이보다 줄일 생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조심해야 됩니다. 여기도 혹시나 신호받고 넘어가게 되면 뒷차가 있었을 때 잠깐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 신호까지는 탈 수 있을 것 같네요. 지금 내리는 눈이 강설량이 좀 많아서 이게 중간에 그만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언데에서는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동네에 주행하기가 정말 굉장히 좀 가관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뒤에 따라붙는 차가 없어가지고 계속 출발하고 있고요. 퇴근하기 전에 눈사람 하나 만들고 퇴근해도 될 것 같습니다, 이제. 어? 아, 눈사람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눈사람이 아니네요. 자, 입구 초입이 굉장히 미끄럽기 때문에 감속하겠습니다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오, 여기는 따뜻하네요. 안녕하세요.
아, 지금도 누나요?
네. 다음날 많이 좀 얼 것 같습니다.
내일요?
네네. 지금 많이 와서 눈 쌓여가지고.
아, 쌓였어요?
네네. 감사합니다.
자, 일단 뒤에 콜 3개 잡아놨고요. 이거가 거의 마지막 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더 이상 지금 추가적으로 뜨는 콜이 없어요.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. 코스가 좀 괜찮길래 일단 3개 잡아놨고요. 다른 기사님들 한 명 한 명이 잡는 것보다 그냥 한 명이 가는 게 나으니까요. 그냥 한 번에 다 3개 잡아봤습니다. 이 차들도 지나가면 그때 한번 합류하는 걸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자, 오늘 마지막 건 같은 3건 다 픽업했고요. 자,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다녀와 보겠습니다. 지금 잡은 아파트 3개가요, 이게 진입이 될지를 모르겠네요. 방금처럼 눈 내리고 얼어버리면은 원래 진입을 못하는 데인데, 여차하면은 그냥 창문에서 걸어가겠습니다. 그게 제일 빨라요. 분명 그 아파트도 지금 이렇게 얼었을 거란 말이죠. 아, 오히려 이거보다 더 얼었겠네요. 거기는 뭐 차가 다니는 곳도 아니니. 경비 아저씨께서 그 넓은 곳을 다 쓸 리도 없으시고, 가는 데까지만 갔다가 여차하면 바로 그냥 걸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우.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2건 남았습니다. 아, 왠지 막판에 한번 넘어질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지금 계속 듭니다. 저쪽으로 가면 빠른데 넘어질 것 같아서 좀 돌아가겠습니다. 형님들 겨울에 배달을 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무모하고 힘든 일일 수가 있습니다.
지금 오늘 영상만 보셔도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체험이 되실 건데요. 그런데도 겨울에 배달을 하는 거는 우리 각자 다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. 해야 할 것들. 하나 확실한 건 겨울에 배달을 하실 정도의 정신력이시면 진짜 어떤 일을 하셔도 다 하십니다. 자, 어느 웬만한 곳에서 전혀 꿀리지 않고 잘 적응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혹시나 겨울에 배달을 한다고 해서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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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이도가 아주, 아이고야. 겨울에 혹시나 배달을 한다고 해서 너무 마음 쓰지 마십시오. 아유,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야겠어요. 이건 안 되겠습니다. 나는 왜 이 일밖에 못하지? 아, 내가 이 겨울에 오토바이 타고 눈 펑펑 오는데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이지? 아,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이거밖에 없는 건가? 이런 류의 생각으로 자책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겨울에 배달일 하는 거 정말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. 모자라서 하는 게 아니고요. 각자 목표가 있어가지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 겨울에 배달하시다가 자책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그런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 이거 우리가 배달 안 하면 이분들은 어떻게 먹습니까? 저도 언제까지고 이 배달을 할 것 같진 않지만 제가 나중에 배달을 하지 않았을 때 배달 음식을 이런 날씨에 시켜 먹으면 저는 그 기사분한테 굉장히 고마워할 거예요. 어차피 저 이런 날 시켜 먹지도 않지만요. 이게 다른 일들에 비해서 부족한 일이 아닙니다. 좀 위험하고 시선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예전보다는 많이 괜찮아진 직업이라서 이 직업을 한다고 해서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일 정말 아무나 못해요. 한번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 선입견이 한번 끼면 굳이 이 배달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다른 직업을 하셔도 똑같습니다. 아, 내가 어떤 기업에 들어가도 아, 난 이거밖에 못하나, 여기서 내가 뭐 하고 있지, 이런 생각 드실 거고요. 아, 내가 개인 사업을 하고 있어도 아, 내가 이거밖에 못하나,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지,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. 항상 지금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내가 어떤 걸 하고 있든지 지금 내가 좋고 잘하고 있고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으면 저는 지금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중요한 게 그게 아닐까요?
자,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은 9시 17분이고요. 완료 건수는 18건, 수행수익은 71,854원입니다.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출근하신 형님들 자, 무사하게 퇴근하셨으면 좋겠네요. 저도 집에 가는 길이 지금 좀 걱정이 됩니다만 그래도 저희는 좀 종료를 일찍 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뭐 일상 다반사로 있는 일이라서 뭐 그렇게 대수롭진 않지만 그래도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눈이 많이 와가지고 쌓이는 걸 보니까 역시나 겨울은 겨울인 것 같습니다. 자, 형님들 그럼 저는 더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형님들 감사합니다.